친한 사람한테 서운한 감정이 들 때 이렇게 해보세요. 상대가 바로 후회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언제나 기대가 존재합니다. 특히 친한 사람일수록 그 기대는 더 커지고 서로의 마음은 더 깊이 얽혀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그 기대가 빗나가 서운함이란 감정을 남기기도 합니다. 아무렇지 않은 듯 지나가는 말 한마디 혹은 사소한 행동 하나가 마음속 깊은 곳에 상처처럼 남을 때가 있습니다. 서운함은 분노와는 다릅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에서는 조용히 마음이 식어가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을 다루지 못하면 소중한 관계가 서서히 멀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빌려 친한 사람에게 느낀 서운함을 어떻게 지혜롭게 다루고 오히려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방법을 나누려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상대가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드는 방법. 그 길을 지금부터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일부 서운함의 뿌리를 들여다보기. 서운함이란 마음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뿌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안에 자라고 있었습니다. 친한 사람에게 느끼는 서운함의 근본에는 기대라는 씨앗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라면 나를 이해해 줄 것이다. 그 사람이라면 나를 우선해 줄 것이다. 그 사람이라면 내 마음을 알아줄 것이다. 이러한 생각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가 빗나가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는 작은 금이 갑니다. 그 금이 아무리 작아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넓어지고 깊어집니다. 마치 단단한 바위라도 오랜 시간 물방울이 떨어지면 결국 갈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이 깊으면 실망도 깊고 기대가 크면 상처도 크다. 서운함은 바로 이 집착과 기대에서 생겨난 그림자입니다. 또 한 가지 서운함의 뿌리는 내 마음만 옳다는 생각에서 자랍니다. 상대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 사정을 알아보기도 전에 이미 내 마음 속에서 결론을 내립니다. 이 결론이 서운함을 확신으로 바꾸고 그 확신은 관계를 서서히 멀어지게 만듭니다. 서운함을 다루려면 먼저 그 뿌리를 찾아야 합니다. 내 마음이 왜 이렇게 흔들리는지 그 근본 이유를 알아차릴 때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음을 들여다보면 서운함은 단지 상대가 나를 몰라준다는 표면의 감정이 아니라 나는 사랑받고 싶다는 깊은 바람에서 비롯된 것을 알게 됩니다. 이 깨달음이 있으면 서운함을 원망으로 키우지 않고 관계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2부. 감정을 바로 표현하지 않는 지혜. 서운한 마음이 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그 자리에서 바로 말을 꺼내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했느냐고, 왜 그런 행동을 했느냐고 묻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감정이 불타오를 때 그 불 위에 기름을 붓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불이 가장 강하게 타오를 때는 잠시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감정을 바로 표현하는 것은 솔직함처럼 보이지만 대부분은 솔직함이 아니라 감정의 분출일 때가 많습니다. 그 순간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상대를 이해시키기보다 상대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서운함은 분노와 달리 조용히 마음속에 머무는 감정입니다. 그렇기에 한 걸음 물러서면 그 감정의 모양과 색깔을 더 정확히 볼 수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서 무엇이 상처를 받았는지, 상대의 행동이 아니라 나의 반응이 무엇을 말해주는지 그때서야 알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물러선다는 것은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내가 진짜 전하고 싶은 말을 차분하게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거친 뒤에 하는 말은 마치 잘 다듬어진 칼처럼 불필요한 상처 없이 핵심만을 정확히 전합니다. 또한 침묵은 때로 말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집니다. 상대는 내가 평소와 다르게 조용히 있는 것을 느끼고 스스로 이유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음이 찾아오면 그 깨달음은 내가 억지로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깊게 마음에 새겨집니다. 감정을 바로 표현하지 않는 지혜는 관계를 살리고 내 마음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한번 멈추고 돌아보고 정리하는 것. 그것이 서운함을 지혜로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3부. 내 마음을 먼저 이해하는 연습. 서운함을 느낄 때 우리는 대개 그 원인을 상대에게서 찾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배려하지 않았다. 그 사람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그 사람이 무심했다. 이렇게 마음속 재판을 열고 그 자리에서 판결을 내려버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세상을 바꾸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상대의 행동이 아니라 내 마음이 왜 그렇게 흔들렸는지 그 뿌리를 찾아야 합니다. 내 마음을 이해하는 첫걸음은 감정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화가 났다가 아니라 화라는 감정이 내 안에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리를 두면 감정이 나를 휘두르지 못하고 나는 감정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관찰을 계속하다 보면 서운함 속에는 여러 층이 겹쳐져 있음을 알게 됩니다. 겉으로는 서운하다는 이름이 붙어 있지만 그 속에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 사랑받고 싶은 마음, 존중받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을 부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인정받고 싶어 하는구나. 나는 사랑받기를 바라는구나. 이렇게 인정하면 마음속 긴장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 내 마음을 이해하려면 나의 기준과 기대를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나는 상대에게 내 방식대로 행동하라고 강요하고 있지 않은가? 내가 옳다고 믿는 것을 상대에게도 강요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을 던질 때 서운함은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 내 마음을 이해하는 연습은 단순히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마음을 어떻게 건강하게 표현할지 깨닫게 하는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세상 어떤 싸움에서도 이긴다. 내 마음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서운함을 지혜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4부. 말보다 강한 기운을 전하는 법. 사람은 말로만 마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말이 없더라도 표정, 시선, 행동, 기운에서 그 사람의 진심이 전해집니다. 서운한 마음을 느꼈을 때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는 그 감정을 말로 풀어내려는 것입니다. 물론 대화는 필요하지만 아직 마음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말은 상대를 설득하기보다 방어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보다 더 큰 힘을 가진 것은 행동과 마음의 기운이라고 하셨습니다. 조용히 있으면서도 상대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하는 힘, 그것이 바로 기운입니다. 기운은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마음을 다스린 사람에게서 저절로 풍기는 향기와 같습니다. 서운함을 참는 것이 아니라 그 서운함을 이해와 관찰로 바꿀 때 그 기운은 부드럽지만 강하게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무심한 행동을 했을 때 바로 반응하지 않고 평소보다 더 차분하게 대하는 것, 평소보다 말수를 줄이고 표정을 잔잔하게 유지하는 것, 이런 작은 변화가 상대에게는 큰 울림이 됩니다. 사람은 말보다 분위기를 먼저 느낍니다. 내가 차분해지면 상대는 그 이유를 묻게 됩니다. 그 물음 속에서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깨달은 후회는 내가 억지로 끌어낸 사과보다 훨씬 오래 남습니다. 부처님 말씀 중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퍼지지 않지만 덕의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도 퍼진다. 당신의 기운이 덕으로 가득 차 있다면 굳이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아도 상대는 그 변화를 느끼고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서운한 마음을 전하는 가장 강한 방법은 결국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대하며 스스로 느끼게 만드는 기운입니다. 5부 상대의 입장에서 바라보기. 서운함은 대부분 내 입장에서만 세상을 볼 때 커집니다. 내가 받은 상처, 내가 느낀 불편함, 내가 기대한 모습, 모든 시선이 나로 향할 때 상대의 행동은 곧잘 잘못으로만 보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한 번이라도 상대의 자리에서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의 하루, 그 사람의 상황, 그 사람의 마음속 사정을 있는 그대로 그려보라고 하셨습니다. 상대가 무심하게 보인 것은 정말 무심해서였을까요? 혹은 그날 마음의 여유가 없었기 때문일까요? 말이 짧았던 것은 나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이미 다른 걱정으로 마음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일까요? 우리가 서운함을 느끼는 순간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이라면 왜 그랬을까를 묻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오해와 진실은 이 질문 앞에서 방향을 바꿀 때가 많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는 모든 중생은 각자의 업을 지닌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걸어온 길이 다르고 그 길에서 쌓아온 생각과 습관이 다릅니다. 내 기준에서 틀린 행동이라도 그 사람의 삶에서는 자연스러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는 것은 그 행동을 무조건 받아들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판단하기 전에 이해하려는 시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 시도가 있으면 서운함은 원망으로 자라지 않고 대화로 풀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그리고 이런 이해의 태도는 상대에게도 전해집니다. 누군가 나를 온전히 이해하려 한다는 느낌은 마음을 열게 하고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서운함을 없애는 가장 빠른 길은 내 자리를 잠시 벗어나 상대의 자리에 서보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서야 내가 미처 보지 못한 풍경과 이유가 보입니다. 그때 서운함은 단단한 벽이 아니라 대화를 위한 문이 됩니다. 6부 마음을 풀어내는 대화의 기술. 서운한 마음을 풀기 위해 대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대화의 방식에 따라 관계는 더 가까워질 수도 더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칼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다. 칼은 상처를 남기고 약은 치유를 남긴다. 서운함을 전하는 대화는 항상 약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전할 때는 너가 아니라 나로 시작하는 말이 좋습니다. 너는 왜 그랬냐고 묻기보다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느꼈다고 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는 공격받는 느낌 대신 이해해야겠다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또한 대화의 목적을 이기기에 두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종종 대화를 하면서도 속으로는 내 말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서운함을 풀기 위한 대화는 옳고 그름을 가리는 자리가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자리여야 합니다. 부드러운 화법은 대화를 안전하게 만듭니다. 상대의 말 중 일부라도 먼저 인정해주는 것, 그 뒤에 내 마음을 덧붙이는 것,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인정받는 순간 상대의 마음은 열리고 그때 전하는 내 마음은 깊게 닿습니다. 그리고 대화는 꼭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의 눈을 바라보는 시선, 말을 들을 때 고개를 끄덕이는 동작, 잠시 침묵하며 숨을 고르는 순간, 이 모든 것이 대화의 일부입니다. 이 부드러운 틈 속에서 서운함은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사려 깊은 말하기는 상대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억지로 사과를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미안한 마음을 느끼게 합니다. 그 마음에서 나온 한마디 사과는 백마디 변명보다 값집니다. 대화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관계를 지키고자 하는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 대화는 반드시 길을 찾습니다. 7부 서운함을 인연의 깊이로 바꾸는 방법.
서운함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장애물처럼 보이지만 잘 다루면 오히려 인연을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상처는 회피할수록 곰지만 정성껏 보듬으면 더 단단한 살이 돋아나듯 마음의 관계도 그렇게 회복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과 이별, 기쁨과 슬픔이 인연 따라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서운함이 찾아왔다는 것은 그만큼 서로의 마음이 가까웠다는 증거입니다. 전혀 기대가 없는 관계라면 서운함조차 생기지 않습니다. 서운함을 인연의 깊이로 바꾸려면 먼저 그 감정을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마음에 서운함이 찾아왔음을 인정하고 그 마음을 부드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내 마음의 상처를 이해하고 상대의 상황을 헤아리는 시선을 키웁니다. 그리고 서운함 이후의 행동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다시 함께 웃을 수 있다면 그 경험은 이전보다 더 단단한 믿음을 만듭니다. 마치 비바람을 견딘 나무 뿌리가 더 깊이 땅을 붙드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서운함을 겪으며 우리는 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언제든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인연이 사실은 매일 새롭게 지켜야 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 깨달음은 서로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더 조심스럽고 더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운함을 통해 내가 배운 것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 경험이 단순한 상처로 끝나지 않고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 자양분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것이 서운함을 지혜로 바꾸는 부처님의 길입니다. 인연은 노력 없이 깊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운함조차 품을 수 있는 마음이라면 그 인연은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깊고 단단한 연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서운함이라는 감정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마음을 나누고 기대를 품는 한 그 기대가 어긋나는 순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서운함이 생겼느냐가 아니라 그 서운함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서운함을 원망과 멀어짐으로 키울 수도 있고 이해와 성숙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서운함의 뿌리를 들여다보고 즉시 반응하지 않는 지혜를 배우고 내 마음을 먼저 이해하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또한 말보다 강한 기운을 전하는 법, 상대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태도, 마음을 풀어내는 대화의 기술을 배웠고 마지막으로 서운함을 인연의 깊이로 바꾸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다시 채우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기대를 버리고 무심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저 한 번 붙잡힌 감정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이해와 연민을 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맑으려면 흐름이 멈추지 않아야 한다. 마음도 흐름이 있어야 탁해지지 않는다. 서운함을 오래 붙들고 있으면 마음은 금세 흐려지고 탁해집니다. 하지만 그것을 흘려보내면 마음은 다시 맑아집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서운한 마음이 있다면 오늘 배운 가르침을 떠올려 보십시오. 당장 말을 하지 않고 한 걸음 물러서서 내 마음을 먼저 살피고 상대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부드러운 대화로 마음을 나누십시오. 그렇게 서운함을 흘려보낸 자리에 더 단단하고 깊은 인연이 자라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뒤돌아보았을 때 그 순간이 관계를 지켜준 고마운 시간이었다는 것을 분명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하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인연을 더 오래, 더 깊게 지켜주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